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구 경주 제이십사 회 서울 마주협회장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마 매직댄서가 먼저 앞서 나오고 이 번마 야오스카이캣 안쪽 이 위 추격합니다. 이 위에서 선두 자리까지 넘보는 이 번마 야오스카이캣, 바깥쪽에는 삼 번마 매직댄서 두 마리가 맞서고 사 번마 썬로들리 그리고 십일 번마 오레이즈 위너도 바깥쪽 한 자리를 차지하면서 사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사 번, 십일 번 거기에 일 번마 임페투스까지 다섯 마리가 가세하면서 삼 코너 중반 벗어납니다. 삼 코너 중반에서 팽팽합니다. 이 번마 야오스카이캣 안쪽에 있습니다. 바깥쪽에 삼 번마 매직댄서 삼 위로 추격하는 말 사 번마 썬로들리 사 위 올라오는 말 십일 번마 오레이즈 위너, 안쪽에서는 오 번마 글로벌 퓨전도 오 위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이 번마 야오스카이캣, 바깥쪽에 삼 번마 매직댄서 두 마리가 계속해서 머리를 나란히 맞대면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직선주로 삼 번마 매직댄서가 근소한 반마 신정도 앞서고 안쪽에 추격하는 이 번마 야오스카이캣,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말은 십일 번마 오레이즈 위너, 거기에 오 번마 글로벌 퓨전이 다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마 글로벌 퓨전과 십일 번마 오레이즈 위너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한 말 오 번마 글로벌 퓨전, 안쪽 이 위는 칠 번마 해마루로 바뀌었습니다. 선두 오 번마 글로벌 퓨전, 다시 한번 단거리 최강자 오 번마 글로벌 퓨전, 안쪽에서 추격하는 말 칠 번마 해마루가 거리차를 좁힙니다. 칠 번마 해마루 근소하게 안쪽에 칠 번마 해마루, 오 번마 글로벌 퓨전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제이십사 회 서울 마주협회장배 대상경주, 안쪽에 칠 번마 해마루, 바깥쪽에 오 번마 글로벌 퓨전, 세계일보배 대상경주 다시 재현되는 듯 싶었습니다만 안쪽에 강력한 도전자 칠 번마 해마루 만만치 않았습니다.